키 10m가 넘는 녹색의 덩굴식물이 바람에 일렁입니다. 제비콩과 나팔꽃이 심겨진 수백 개의 화분이 컨벤션센터 3층 야외 테라스를 덮고 있습니다. 보기에도 시원한데요. 녹색의 식물은 직사광선을 막아 건물 내부 온도를 5도 정도 낮춰줍니다. 미세먼지를 잡아줘 공기정화 효과도 있습니다.
공기질 정화 효과와 그런 이제 실내 사무실 근무자분들의 어떤 그런 이제 열 저감 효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친환경적인 그런 이미지 구축을 하고 그런 효과를 얻고 있는 시설이고요. 현재 저희 시설을 이용하시는 고객분들께서도 굉장히 이거에 대해 이 그린 커튼에 대해서 친환경적이어서 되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만족감을 느끼시고.
건물 한쪽 끝 테이블과 의자가 놓인 야외 휴게소 외벽이 녹색의 옷을 입었습니다. 그린커튼 휴게소는 마치 자연 속에 있는 것처럼 눈과 마음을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신선하고 이 안에서 쉴 때도 다 그늘막이도 되고 훨씬 부드럽고 좋아요. 감성적으로도 좋고 아침에 출근할 때 꽃도 볼 수 있으니까 좋고 없을 때보다 훨씬 나아요.
길다란 수세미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터널형 그린커튼 안에는 수세미에 황금색 여주 열매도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의 그린커튼은 벽면형과 터널형 두 가지인데요. 그물망이나 밧줄을 따라 위로 자라는 벽면 커튼형은 건물 내부 온도를 낮춰주는 효과가 뛰어나고, 터널형은 열매와 꽃을 감상할 수 있어 시민들의 휴식 체험 공간으로 인기입니다.
나팔꽃 피고 이러는 거 보면은 경치적으로도 좀 더 만족스러움을 느끼고, 저녁 때 사람들 많이 여기 공원 산책하러 나오거든요. 네, 그럴 때도 이제 좀 더 경관적으로 좋은 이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수원의 건물 그린커튼은 지난 2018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수원 지역의 그린커튼 건물은 공공건물, 요양원, 학교 등 39개로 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싱그러운 덩굴식물이 건물 외벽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수원 시내 곳곳에는 이처럼 덩굴식물을 이용한 그린커튼을 설치하여 열기를 식혀주고 공기를 맑게 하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화분에 덩굴식물을 식재하고 관리하는 비용은 모두 지자체가 부담하는데 참여하는 건물이 하나둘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린 커튼을 실제하면 실내 온도를 낮추고 냉방 에너지 소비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린 커튼은 건물 외부의 화분으로 조성 가능하기 때문에 토지 매입 없이 가능하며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저렴한 비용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원시는 작은 건물이나 가정집에서도 그린커튼을 설치할 수 있도록 매뉴얼을 만들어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팔꽃, 흑편두, 여주, 풍선초, 수세미 등 그린커튼에 적합한 식물의 씨앗 92,000개를 나눠주었습니다. 더워지는 여름 건물 온도도 낮추고 온실가스도 예방하는 녹색 식물 건물이 더 늘어나길 기대합니다. 국민리포트 오도연입니다.